안녕하세요. 명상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이 가이드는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. 먼저 인용문이나 비유를 통한 핵심 메시지가 있고 그 메시지에 관련된 연습이 이어지며 이 가이드가 끝난 후 생활에서도 직접 시도해 볼 수 있는 것을 남겨드릴 거예요. 매번 우리가 명상을 시작할 때는 일상의 자동적인 에너지에서 벗어나 이 자리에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짧은 루틴으로 시작할 겁니다. 마치 주파수를 조정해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도록이요. 매번 같은 루틴으로 시작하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은 아, 이제 연습을 할 시간이구나 하고 기억하게 될 거예요. 자, 그럼 처음으로 그 루틴을 시작해 볼게요. 편안한 자리에 앉습니다. 손은 무릎 위 혹은 편안한 곳에 가벼이 올려둘게요. 원하신다면 눈을 감아도 좋아요. 지금 앉아있는 몸의 감각, 그리고 지금의 자세를 한번 느껴보세요. 여기서는 무언가를 해내거나 판단하거나 배우거나 해결하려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저 알아차리기만 하면 돼요. 지금 내가 앉아있는 이 사실을, 그리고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, 바로 지금이 나의 삶이라는 것을요. 그리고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게 해주는 문 하나가 있어요. 호흡이라 부르는 바로 그 숨입니다. 숨을 타고 이제 이 문을 한번 열어봅시다. 평소에 너무 자연스러워서 인식도 못했던 숨이 아니라 아주 낯선 것처럼 숨을 한번 느껴보세요.
숨이 몸을 움직이고 또 몸 전체에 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. 이제 자신의 속도에 맞추어서 3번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어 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메시지는 불안입니다. 명상 제목에서도 보셨을 거예요. 정말 자주 쓰이는 단어지만 동시에 강력한 힘을 가진 단어죠. 여러분에게 불안이란 무엇인가요? 한 번도 이 말을 들어본 적 없는 사람에게 설명한다면 뭐라고 설명해 줄까요? 잠시 생각해 봅시다. 여러분에겐 불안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? 아마 여러분이 겪은 특정한 어떤 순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저는 오래 지속하던 일을 그만두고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할 때 결과가 두려워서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을 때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. 핸드폰 속 재밌는 걸 보다 보면 잠시 잊는 것 같지만 이내 시간을 막 쓴 것 같은 죄책감과 앞으로 어떻게 하지? 그런 불안감이 들어요. 여러분은 어떤 불안을 느낍니까? 불안의 어원은 angst라는 라틴어에서 왔습니다. 조이는 것, 고통스러운 수축을 뜻해요. 저는 이때 주먹을 꽉 쥔 손이 떠오르더라고요. 무언가를 지키려 하거나 싸우거나 도망치려는 몸의 반응이죠.
이 꽉 쥔 손 같은 이 느낌을 당신의 불안과 연결해 볼 수 있을까요? 몸 전체에서 긴장과 조임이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곳은 어디인가요? 저는 개인적으로 가슴이에요. 항상 약간의 긴장감이 있어요. 여러분은 어디에 그런 감각이 있나요? 몸을 한번 탐험해 보세요. 그리고 그 감각을 그대로 한번 두어 보세요. 호기심을 가지고 한번 보는 거죠. 여러분은 그 감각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나요? 판단하는 마음이 있나요? 없애고 싶다는 생각? 혹은 도망치고 싶은 마음? 불안의 감각에 어떻게 내가 반응하는지 그저 솔직하게 알아차립니다. 우리는 그 감정이 모아온 이야기들로부터 습관적으로 도망치려고 합니다. 그 이야기는 과거의 실패, 트라우마, 무서웠던 기억일 수도 있어요. 우리는 계속 도망가려 하거나 그 감각을 없애게 할 무언가를 하기도 하죠. 하지만 도망칠수록 그 감정은 더 강력해지고 더 무서워져요. 작가 마이클린 폴라는 이런 비유를 소개했습니다. 우리는 눈 덮인 언덕 꼭대기에 서 있고 답답함, 두근거림, 죄여오는 그 낯익은 불안의 감각이 올라오면 도망치듯 익숙한 경로로 썰매를 타고 내려가요. 그리고 도망치는 그 경로가 반복될수록 그 길은 깊어지고 언덕 위 어디에 있어도 그 길로만 미끄러져 내려가게 돼요. 그게 바로 중독이나 회피 행동들일 수 있어요. 짧게는 불안을 줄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계속 불안을 키우는 행동들이죠.
심리학에서는 이걸 부정적 강화라고 부릅니다. 이 익숙한 내려가는 눈길은 불안감으로부터 도망가게 해주었지만 다시 꼭대기에 앉아 그 감정을 마주할 때면 더 무섭게 느끼게 되었어요. 이 명상 가이드의 목적은 그 언덕 위에서 불안을 느끼며 그냥 머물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. 매번 익숙한 길로 썰매를 타고 내려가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면서 새로운 눈이 내릴 공간과 시간을 주는 것. 새 눈이 내리도록 허락함으로써 우리는 다른 방향으로 내려갈 자유를 갖게 되어요. 그리고 실제로 재미있게 내려가는 썰매 자체를 즐겨볼 수도 있겠죠. 물론 가끔은 또 예전 길로 내려가게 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새로운 눈이 내리는 데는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리거든요. 저도 아직도 그래요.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언덕 위에 가만히 머무르는 시간이 더 즐거워질 수도 있어요. 이게 불안이다. 나 이거 무슨 느낌인지 알아. 이건 나쁜 거야. 도망쳐야 해. 와 같은 딱지를 떼어버리고 그저 여러분이 느끼는 느낌 그대로 느낄 수 있도록 두어 봅니다. 눈 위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있어도 괜찮도록. 괜찮을 거예요. 이 조여오는 감각, 이 답답함, 긴장감은 굉장히 살아있는 감정이에요. 그 안엔 강력한 에너지가 있습니다. 불안에는. 우리가 그 감정을 새롭게 열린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, 그저 눈이 내리도록 가만히 있어 본다면 그 에너지를 변화시킬 수도 있어요. 뭔가 알 것 같긴 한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라고 느껴도 괜찮습니다. 지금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. 그저 새로운 눈이 내리는 이 시각적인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.
그리고 여러분이 서 있는 언덕 꼭대기를 한번 느껴보세요. 그 위에 새로운 눈이 부드럽게 내리는 장면을 느껴보세요. 익숙한 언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이 그리는 언덕은 어떤 모습인가요? 그 언덕 위에서 또다시 익숙한 썰매를 타고 내려가는 충동을 느낄지도 몰라요. 이 다음엔 무얼 하지 계획을 하거나 스스로에 대한 판단이나 지금 명상 가이드에 대한 판단, 혹은 몸을 움직이거나 무언가를 조절하고 싶은 그런 감정들 말이죠. 이 충동들이 있는 것을 알아차려 봅니다. 이 충동들이 썰매를 타고 내려가려 하는 걸 알아차려 보세요. 하지만 그 충동을 따라가지 않고 그 자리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는지 봅니다. 그저 그 자리에 머물러 보는 것. 지금 내리는 새로운 눈을 그저 보고 느낄 수 있는지. 그리고 또다시 충동들이 어떻게 하고 싶어 하는지 관찰해 보기도 합니다. 충동들이 움직이려 할 때마다 그저 가만히 여기에 있으면 돼요. 그때마다 그저 가만히 여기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. 이 가이드는 당신이 언덕 위에서 거기에 함께 있는 불안과 같이 머무는 법을 배우는 여정입니다. 그 감정을 진심으로 느끼고 자리를 내어주는 순간 새로운 눈이 내릴 거예요. 그리고 새로운 눈은 이미 난 눈길들을 깨끗이 채워내고 그 위에 새롭게 내린 하얗고 깨끗한 눈밭을 보는 거죠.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야 합니다. 눈이 더 빠르게 내리도록 강요할 수는 없어요. 가끔 가장 어려운 건 그냥 가만히 머무는 것이니까요.
자, 이제 가이드를 마무리할 시간이에요. 눈을 감고 있었다면 천천히 떠보세요. 원한다면 몸을 살짝 움직이거나 크게 한숨을 내쉬어도 좋아요. 그리고 다음 명상까지 이 오늘의 시각적인 메시지, 눈 내리는 언덕을 기억하세요. 나는 불안해, 긴장돼, 스트레스 받아 같은 자동적인 감정의 꼬리표를 알아차리세요. 그리고 도망치거나 회피하거나 감정을 마비시키려는 충동들도 알아차려보세요. 그 충동에 휩쓸리지 않고 조금만 더 길게 감정과 머물러 보세요. 이내 새 눈이 또 내릴 거예요. 다음 시간엔 불편한 감정에 머무르고 열리는 실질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의 시간을 함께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